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녕브로입니다. 유하. 오늘 해볼 콘텐츠는 북쪽 참나무 숲 탐험하기 입니다. 네. <laughs> 네, 북쪽 참나무 숲, 북쪽 감시탑을 진작 열었는데 북쪽 참나무 숲을 한 번도 아직 못 갔습니다. 돌벽을 만들려면 참나무 숲 어, 노가다를 해야 되는데 음, 제가 노가다를 열심히 다니기 전에 참나무 숲을 처음 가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굉장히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네, 드디어 가게 되었습니다. 네, 아이템은 주 이 정도 챙겼고요. <laughs> 네, 혹시 모르니까 아, 좀 무서울 것 같아. 어, 듣기에는 <clears throat> 좀비들도 막 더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챙겨봤고, 제가 이거 개조 이제 다 제가 스스로 하는 거예요. 이거 대부분이 흰색이지만 그래도 어 이거 덜 됐다. 아직은 개조 도안이 다 흰색깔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개조를 할 수 있다는 게, 네, 저에게는 엄청난 노력과 <laughs> 운이 따랐던 것 같습니다. 어, 에이케이도 이렇게 개조가 되었고요. 게임에서 굉장히 어, 높이 평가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개조가 되면은 이 바깥에서 보이는 것도 좀 달라져요. 그쵸? 어, 이 칼도 지금 개조로 시킨 거예요. 네, 칼도 개조를 시킨 거고, 손잡이가 녹색이죠. 마체테인데 개조시킨 거고, 부엌칼, 어, 전술 푸주칼하고 플러스 손잡이, 이것도 완전 달라졌죠, 색깔이. 예. 그러니까 디자인이 이 개조에 따라서 바뀌어. 그래서 와, 이게 너무 아기자기하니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 요거, 요거는 이제 이중탄창이랑 레이저 적색이 들어갔는데 요걸 또 끼면은 레이저가 이렇게 어, 멋있죠? 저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 톱날 철퇴는 크, 디아블로 톱날. 좀 속도가 느려지긴 하지만 그래도 데미지가 증가하는, 예, 요런 게, 아, 참 개조할 때마다 무기 스킨이 바뀌는 것처럼 어, 요런 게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네. <laughs> 제, 어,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네. <laughs> 어, 취저당했어. 취향 저격 당했어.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은 가보죠. 어, 아, 자, 물 한 모금 먹고, 아, 방금 전에 시작하기 전에 가득가득 채웠는데 금방 또 그냥 배고프고 목마르고 하네. 어, 가면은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니까 일단은 든든하게 채워두고 갈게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어, 오토바이를 타고, 어, 도끼도 많이 만들었죠. 네, 철손도끼. <laughs> 근데 이걸로 되려나 모르겠네. 옐로우 좀 갔다가 왔다 갔다 릴레이를 좀 해보려고요. 옐로우를 갔다가 레드를 갔다가, 어, 괜찮다면, 어, 내가 <laughs> 가능하다면 모르겠네. 어. <laughs> 어, 일단 옐로우부터 가볼게요. 간을 봐야지 어떤지. 멀리 있죠 참. 네, 여기 있습니다. 이 북쪽 이 맵이 안 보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기는 지금 서론 맵인데 나중에 또 갈 거고, 이 맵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 북쪽에 위치한 감시탑을 아직 열지 않으셔서 그래요. 여기를 열면은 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 이 에이아이 집은 정보에 의하면 여기에 철판 벽이 있대요. 그래서 어차피 결국 다 못 뚫는다고, 그래서 나중으로 아껴두는 게 낫다 하는 말이 있어서 철판벽을 뚫을 수 있는 거는 아직 구현이 안 됐잖아요. 네, 구현이 안 됐기 때문에 그 아이템이 구현이 되면은 그때 가는 게 낫다 해가지고 좀 내비두고 있는 상태고, 어쨌든 북쪽 감시탑을 열면은 여기 이렇게 다 보인다는 거. 네, 아 엄청 멀다. 어, 아 뛰기로 가도 한참 가요. 네, 어. 에너지 오십일 소모되고요. 아 여기는 또 어떤 미지의 세계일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laughs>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무셔 무셔 무셔. 아 무셔. 어 무셔. 어, 어이씨, 보자마자 야 위치 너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너 너무 너무 반겨주냐 처음부터. 어? 처음부터. 아 이거 마체테가 길이가 짧아졌어 좀. 잠깐만, 나 이거 써볼래. 흐! 아이고, 그, 뭐야, 데미지 그래도 육십이네? 원래 어? 공격력이 더 세진 거 아니었나? 이거 원래 아 오십오였나? 데미지가? 기본이 무엇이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아 사십오, 오십오였나 보다. 아 오가 올라갔나 보다. 어, 그 곤충망치가 사십오. 어, 뭐, 어우 씨, 죽어! <laughs> 씨, 깜짝이야. <laughs> 곤충망치가 사십오, 톱날 철퇴가 기본이, 아 모자 이거 아 놓고 왔어야 되는데, 아 제기랄. 기본이 <laughs> 아 이게 꼭 미스가 꼭 있네요 이렇게. 아 제기랄. <laughs> 네, 곤충망치가 사십오. 또 모은다, 또 모은다. 저거 저거다. 독침이다, 독침이다. 독침이요 새끼, 요 새끼 말을 하고 있는데 이 자식아. 말하고 와, 말하고. 말 끝나면 말 끝나면. <laughs> 곤충망치가 사십오, 톱날 철퇴가 오십오. 어, 이 오가 늘었나봐. 느린 대신에. 네, 참나무를 열심히 캐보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우 금방, 아 빨간색이었지. 오케이 오케이. 아 열매를 좀 엄냠냠냠냠 해주시고 <laughs> 해주시고 예. 어, 저것도 맹독이네. 여긴 무조건 맹독인가봐. 뚱땡이. 더 무서운 애들 나올려나? 새로운 애들? 어, 어 땅이 흔들리는 줄 알았어. 아, <laughs> 비건 공포증. 땅이 흔들리는 것처럼 보인다. 순간순간. <laughs> 냠냠이 냠냠이. 아 참나무를 이렇게 마음대로 수급을 할 수 있는 날이 올 줄이야. 아주 좋아. 기분 좋아. 어, 일단은 어, 까불지 말고. 어. <laughs> 까불지 말아라. 어, 재빠른 이빨 좀비. 아이, 쟤 하나 걸리겠네. 어쩔 수 없다. 일로와. 재빠른 이빨 좀비 너무 반갑네. 반가워. 반갑다 친구야 이 자식아. 어허, 아주 반가워. 여기도 상자, 여기 상자는 뭐가 있을까? 기본 옐로우 존만큼의 템이 나오겠죠? 아무래도 그런 거 같죠? <clears throat> 냅두죠. 이따가 어, 먹으면 되니까. 어우, 참나무 많은 것 보소. 어이구야. 좋아 좋아. 돌벽의 꿈이 큰 집 돌벽. <laughs> 확장한 집의 돌벽의 꿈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나무 베면서 말을 많이 하면은 음, 나무 베는 영상까지 <laughs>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무 벨 때는 최대한 <laughs> 조용히 하고 나무를 베야겠다. 어, 말을 많이 하면 영상이 <laughs> 나무 베는 영상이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지금 보니까 좀비가 생각보다 막 없는데? 어, 온다 온다. 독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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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침이. 예. <laughs> 어, 저 맹독이지 요놈 새끼. 요거 요거 맹독 너 뒤통수 한번 맞아볼까? 우리 맹독 뒤통수 한번 맞아볼까? 맹독아. 어, 저기도 맹독 있네. 뒤통수 그냥 뭐 아프지? 어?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와? 왜 이렇게 많이 와? 왜 이렇게 많이 와? 야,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와? 아, 에이아이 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다. 에이아이. 아닌가? 에이아이 아니야? 에이아이네. 죽는겨 에이아이. 두루루룽 두루루룽. 어, 이거 피 채우는 것 봐라 아주. 이놈 에이아이가 어, 뭐 그지네 이거. 하드? 마 다이하드야 뭐야. <laughs> 하드야 이름이. 어, 퉁퉁이도 있네. 어, 여긴 퉁퉁이도 있네. 오, 깜짝 놀랐네. 어, 깜짝 깜짝. 예, 무기는 그냥 어차피 쓰려고 가져왔으니까 아끼지 않고 그냥 팡팡 쓰겠습니다. 어이 자식이 머리야. 분명히 곤충망치 있는 소리가 들렸는데 죽으니까 없네요. <laughs> 그러니까 옐로우 존에 맹독이 있다. 어, 일반 저기 소나무 숲이랑 석회석 지역 거기 옐로우에 비해서는 좀 어려운, 음, 맹독이 있으니까. 그렇다면 레드는 더 어렵겠네요. 어, 어, 오야, 야, 부스스다. 부스스, 부스스, 부스스 에이아이, 부스스 에이아이, 부스스 에이아이, 부스스 에이아이, 부스스, 어이씨, 오, 죽을 뻔했다. 부스스 에이아이. 아, 여기 맞아. 여기, 여기 죽으면 가는 곳이지. 어, 나 지금 배낭, 전술 배낭 들고 왔어. 미쳤어, 미쳤어. 어, 부스스다. 오케이. 어, 부스스 에이아이. 어, 또, 또 에이아이야 이거 또? 아니, 독침이네. 깜짝이야. 아씨, 깜짝 놀랐잖아. 오, 나 지금, 오, 부스스 에이아이 너무 무섭다. 여기 지역. 이게, 이게 무섭네. 이게, 이게. 갑자기 에이아이가 와가지고 쏘면 푹찍 당한다고 진짜. 어, 이 새끼 요거 요거 요거.
오, 이 새끼. 응? 무서웠어. 아주 무서웠어. 어, 어, 에이아이. 아, 예전에 제가 전술배낭 메고 진짜 그린존 뻘거벗고 그냥 저기 숲 있잖아요, 숲? 음, 숲 녹색 지역에서 파밍하고 있다가 진짜 갑자기 표표 이러더니 죽어버렸어. 아, 이걸 왜 베? 이걸 왜 베? 이걸 왜 베? 아, 이 말, <laughs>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나 지금 어, 다행이다. <laughs> 나 지금 참나무 뵌 거 맞지? 어씨, 저걸 왜 베 갑자기. 어. <clears throat> 아무튼 그때 그래서 전술 배낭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음, 그때는 왜 녹색 지역에서 그런 에이아이가 나왔는지 몰라. 어쨌든 뭐 다 랜덤이겠지만 아, 진짜 충격이었어 그때 진짜. 와. 어? 쟤도 에이아이네? 에이아이가 많아 여기는. 이 동네는 이 동네는 에이아이가 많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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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야, 야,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니야, 너 비켜 비켜 비켜. 팍! 아, 죽였다 죽였다. 아, 너 때문에 임마. 너 때문에 못 잡을 뻔했잖아. 어? <clears throat> 아, 뭐가. <coughs> 어. 아, 별거 없네. 별거 없네. 붕대나 만들자. 여기는 에이아이가 되게 많이 활발하게 움직이네요, 애들이. 어. 참나무 삼십 개 더 없는 것 같은데? 자, 이제 가운데 좀비를 좀 털고. 아, 목 아파. <laughs> 상자 지금 한 개 열었죠? 어. 저기 상자 있네. 여기도 있네. 나무도 있네. 아, 퉁퉁이네. 퉁퉁이네. 퉁퉁아, 잘가. 어. 다음에 보자. <laughs> 물 한 모금 마셔주고. 어, 화장실 가고 싶지. 어, 나무 밑에서 쌀까? 아유, 아니다. <laughs> 쌀 수가 없구나, 나무 밑에서. <laughs> 아, 좀 매너, 매너샷 좀 쏠려고 했는데, 어, 매너샷이 안 나가네요. 네. <laughs> 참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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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무. 너무 좋은 참나무. 자, 여기도 참나무 있고. 음. 아, 걸렸다. 어, 뭐야? 얘 반경 왜 이렇게 넓어? 응? 반경이 넓어? 재빠른 이빨 좀비 주제에 반경이 꽤 넓군. 어, 뭐 가져갈 건 그닥 없네요. 자, 다 도른 것 같아. 참나무 다 벤 것 같아요. 예. 자, 봅시다. 참나무 레드 존에는, 아, 여기나 레드 존이든 비건이 다 나오겠다. 어. 원래 옐로우 존에도 비건이 나오죠. 비건이 나오면은 오토바이로 가두면 됩니다. <laughs> 종종 잘 가둬요, 요즘에는. 전에 좀비곰 영상 이 탄에서 제가 회색 늑대 나왔네. 어, 좀비곰 이 탄 영상에서 덩치 좀비 만나가지고 제가 가둔 적 있거든요. 그 이후로 제법 종종 잘 가두고 다닙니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여기는 끝났고. 아, 부스스 좋아 좋아 좋아. 자, 레드 존 가보겠습니다. 레드 존에는 어떤 좀비가 살고 있을까요? 어떤 좀비들이, 어?
안 가, 지금. 갈 데가 아니요. 요즘 너 부쩍 총 안 주더라. 어? 나한테. 맘에 안 들어. 아까는 쇠파이프 주고 그랬지. 어, 어, 좀 맘에 <laughs> 상인 아저씨 맘에 안 들어. 그러면 안 돼. 자, 레드 존 입장. 아, 참나무 뵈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laughs> 아, 자 봅시다. 참나무. 오, 있고요. 저기 큰 좀비 있네. 저 맹독 같은데 등을 한번 시원하게 긁어드려야겠구만. 어, 퉁퉁이네. 여기도 퉁퉁이구나. 아, 맞다. 레드 존에도 퉁퉁이가 있긴 있지. 너는 그걸 때리고 싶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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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지직. <laughs> 참나무 하나씩 더 나오는 건 제가 그 스킬 올려서 그렇죠. 네, 모르시는 분 계실까봐. 아, 무기 안 가르쳤는데? 넌 그럼 부엌칼이다 임마. 어우, 부엌칼 스피드 좋은데? 맹독 때문에 좀 조심히 다니는 게 좋습니다. 어, 그, 아, 아니네. <laughs> 얜 뭐지? 어이구, 좀비 너무 많은데? 어, 걸리겠는데? 한 놈한테 걸릴까? 아, 다독, 다독침이었어. 자, 무브먼트! 아씨, 맞았다. 아하, 독침 피하기 무브먼트 실패. 피한 건가? 육 단 거면? 피했나? 아니지? 아, 안 피해서 육 단 거지? 그냥 평타 공격이 몇이지? <laughs> 모르겠네. 아무튼 독을 안 맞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왔다 갔다 파밍하려면은 독을 최대한 맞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 더러워지지 않거든요. 어, 아마 이 숲에서는 더러워지면 어, 죽기 쉬울 거야. 어, 피를 꽉 채워놓을게요. 항상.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서. 전술 배낭을 메고 있어서 더 무서워 지금. 잃어버릴까봐. 아, 생각도 못하고 전술 배낭 가지고 왔네. 아, 원래 그냥 군용 배낭 메고 오려고 했거든요. 군용 배낭은 여러 개 있어서, 그리고 만들 수 있으니까. 어, 본의 아니게 또 부엌칼로 임마. 찹찹. 음흠. 부엌칼이 개조돼가지고 데미지가 이십씩 들어가니까 딱 떨어지고 좋네. <laughs> 테두리를 일단 둘러보고 중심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참나무. 참나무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이쁜 참나무. 때깔도 좋죠. <laughs> 어? 요새끼 요새끼 어새끼. 어, 뭐야, 지금 치명타 들어갔구나. 음, 마체테 치명타 들어갔어. 너도 와. 독을 피하고. 맞아. 꼴방을 그냥. 어? 나한테 독 맞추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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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잠깐만, 그러면 나의 디아블로 톱날이 너의 너의 그냥 배때기를 그냥. 어, 누구 이 누구 죽였나 보다? 에이아이 죽였나 보네? 응, 에이아이 죽였나 보다. 가보자. 에이아이 어딨니? 도망갔나? 에이아이가 어, 뭐야? 뭐야 너? 어, 에이아이가 맵을 막 훑은 다음에 나가버리면 진짜 짜증나죠. <laughs> 좀비들 다 나한테 보이니까. 어? 좀비다. 너는 어떤 좀비냐? 어휴, 저기 위에 뭐, 어휴, 참나무 많다. 좋다, 좋다. 시체도 많고. 뭐냐? <laughs> 저기 뚱뚱한 놈 저거, 저거 맹독이겠지. 도끼가 어우, 많이 필요하네 여기. 제가 노가다는 또 전문입니다. 네, 농부. <laughs> 제가 라데온을 렙업을 농부로 했기 때문에, 예, 직업이 농부예요. 라데온, <laughs> 라데온에서 뭐 격투가 뭐 전술가 이런 거 아니고, 네, 농부. <laughs> 어, 그렇기 때문에, 네, 참나무 베는 거는 아, 뭐 너무 좋습니다. 재밌습니다. 아주. <laughs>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찹찹 노가다를 해서 삼렙벽을 빨리 두르도록 할게요. 그걸 두르고 안에를 또 벌집 모양으로 집을 만들어서 미로처럼 만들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 깜빡했네, 깜빡했어. 말하다가 깜빡했어. 깜빡했다야 형이. 깜빡했어. 그래야 그냥 끝까지 맞자, 끝까지 맞아. 어, 어디까지 했지? <laughs> 어, 어, 미로. 어, 또 집 내부를 미로처럼 설계를 해서 잘 할지 모르겠지만, 네, 완성을 시킨 다음에 내부는 일단 이 렙벽 정도까지, 예, 다 삼 렙으로 하기에는 너무너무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그 정도 완성했을 때 이제 약탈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들 약탈 언제 하냐고 막 그러시는데, 네, 준비가 좀 필요합니다. 그나마 없는 살림 털리지 않으려면, 그쵸? 네. <laughs> 털리면은 진짜 가슴이 아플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뭐야? 어디서 언제, 어, 애들 좀 오는데? 자, 독침부터 잡을게요. 왜냐하면 너는 더러우니까. 어허. 지지 묻으니까, 지지 묻으니까 독침부터. 톱날 철퇴는 빨간색 내, 내구도, 어, 남겨가야 돼. 이거 개조하고 있는 게 또 하나 있어가지고 한번 그것도 해보려고 거기다 넣어야 돼요. 자, 레벨업. 이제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떠요. 네, 저는 만렙에 가까워지고 있죠. 네, 이백구가 만렙이래요. 어, 십일 업 하면은 만렙. <laughs> 주요한 스킬은 다 올렸다는 거죠. 저거 두 개만 남았으니까. 어, 뭐 이렇게 듣기로는 꽤 빡세다고 들었는데, 음, 그렇게 안 빡센데요, 저는. 네, 왜냐하면 레드 존을 상당히 많이 다녔기 때문에 숲이든 석회석이든 레드 존 많이 갔어요. 전 진짜 많이 갔어요. 진짜 진짜 많이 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평안한데요. <laughs> 이 정도면 뭐 똑같은데 그냥 일반 레드 존이랑 엄청 많지도 않은데 양이 비슷해. 아, 참나무 쌓이는 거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어, 테이프는 챙겨가자. 왜냐하면 이, 이 철손도끼를 만들 때 들어가죠, 테이프가. 집에 많이 있긴 한데, 아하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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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사십오씩 들어가는구나. 오, 치명타 들어가면 사십오네. 어휴, 좋아요. <laughs> 바보 같았다, 그쵸? <laughs> 참나무 먹는다고 너무 신나잖아. 난이도도 너무 안 어려우니까 또 신나요. 예, 아, 뭐 그냥 가볍게 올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에. 예. 아, 진짜 옛날에 비하면 굉장한 발전이죠. 네. <laughs> 굉장한 발전했다 진짜. 어. 열심히 하니까 성장하네요. <laughs> 다 먹었나? 나무? 아유, 광견병 이거. 응? 아, 강아지들 밥을 줘야 되는데? 그러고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여긴 그게 없네. 칠면조 없네. 칠면조. 음, 여긴 맨조가 없네요. 어, 나무다. 나무다! 두 개다! 오, 저 맹독인가? 이 정도면 맹독 덤비는데 원래? 퉁퉁인가? 어? 어, 에이아이다, 에이아이. 오, 부스스, 부스스! 미친! 미친! 부스스 소리가 들립니다! <laughs> 아싸! 부스스. 어, 부스스. 부스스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야, 부스스 많이 나오는데 여기? 아, 여기는 그게 제일 무섭다. 부스스 에이아이가 제일 무섭다 진짜. <laughs> 여기는. 어, 옷을 항상 든든하게 입고 다녀야겠다. 부스스한테 두 방 먹고 죽지 않으려면은 옷은 든든하게 입고 와야 된다는 거. 싹 털었네. 뭐, 네. 상자는 몇 개 나온 거야? 세 개냐, 네 개냐? 상자 다 털었나? 뭐 상자 아이템은 그냥 뭐, 뭐, 어, 뭐야. 미안해. 널 못 찾았어, 내가. 내가 이제 널 찾, 이제야 널 찾다니. 어, 뭐야. 저기도 있네. 아, 칠면조 있으려나? 으흐. 여우네. 여우네. 고기를 다오. 댕댕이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고기를 주세요. 고기를 주세요. 일단은 다 잡고 먹자. 애들 도망가니까. 여우가 도망가면 진짜 멀리 도망가죠? 귀찮아요 아주. 사스마 스마! <laughs> 고기 고기. 어? 겹쳤지 지금. 오케이. 고기를 다오. 아, 근데 이 고기 이거 가져가봤자 여기 걔들 뭘? 아, 여기 엄청 넓구나. 잠깐만, 나 지금 어 저기 상자도 또 있네. 일단 이거 나무를 좀 베고 갈게요. 열 번, 지금 열 번 찍은 건가 나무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더니. <laughs> 미친 거 <laughs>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썰렁해요, 썰렁해. <laughs> 음, 나무 와, 좋다 좋다. 음, 참나무 좋아요. 아, 참나무 쓰고 그냥 빡빡 뿡빵 뿡빵 되는데? <laughs> 왜 치, 칠면조가 안 나오냐 근데 진짜. 여우가 잔뜩이네 여기. 아, 여우 털도 주실까? 아직 집에 많아. 여우 털도 <laughs> 많이 모아놔가지고 쓸데없이. 나중에 설원맵 갈 때, 네, 설원맵도 또 보여드리겠지만 설원맵 갈 때 털옷 입고 가야죠. 네, 그거 아니면 안 된대요. 춥대. 어, 얼어 죽는데. 저거는 퉁퉁이야. 반경 안에 들어갔어도 안 됨비 있는 거 보니까 퉁퉁이. 어, 이 치명타가 제법 들어가는데? 잘 들어간다? 원래 그랬나? 빠세. <laughs> 치명타가 제법 나오네요. 밥 먹고 철판? 널널하니까 철판도 가져가자. 가지고 가져가자. 가지고 <laughs> 가져가자. 다 했네. 다 했지? 가뿐하게. 뭐, 음, 이 정도면 아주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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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어요. 아주 간편한 마음으로 소나무 베듯이 철손도끼만 많이 만들어서 소나무 베듯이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음, 모든 참나무를 다 벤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이렇게, 어, 좋습니다. 네, 나무 가져가고요. <laughs> 어, 모든 참나무를 뱄어요. 어, 오늘의 성과는 참나무 숲을 두 개 갔을 때 참나무, 어, 백한 개, 참나무 통나무 백한 개와 부스스 두 자루, 하나는 거의 내구도 꽉 찼고 하나는 반 정도 있는 부스스 두 자루 였습니다. 아주 좋은 성과였던 것 같습니다. 네, 참나무는 어차피 뭐 그 정도 나올 테고, 중요한 것은 부스스를 먹었다는 거, 아, 그것도 방송으로 남겼다는 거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참나무 숲 영상 어떠셨나요? 어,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아 보이죠? 네, 여러분들도 북쪽 감시탑을 어서 열어서요. 네, 대신 북쪽 감시탑을 열려면은 발전기를 놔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발전기를 만들어야 되고, 또 하나는 발전기를 손으로 들고 갈 수 없기 때문에 오토바이가 있어야 되는 거. 네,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네, 참나무숲 파밍 여러분들도, 어, 즐겁게 빵빵빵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참나무숲 탐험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녕브로였습니다. 유바 유바바바바바바 유바 유바 어? <laughs> 유바 하하 참나무.